안녕하세요, 베니아입니다. 우리가 아파트 청약이 당첨이 되면 이제 한 달 이내에 계약금 10%를 납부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설명드려보면 분양가 5억짜리 아파트에 당첨이 되면 계약금 5천만 원을 현금으로 한 달 이내에 잔압을 해야 하는 거죠. 여기서 잔압이라는 것은 직접 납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청약 당첨도 중요하지만 이 자금 계획도 아파트 청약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한 달 안에 계약금 10%를 마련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한 달 안에 계약금 10%를 마련하는 8가지 방법 중에 첫 번째입니다. 자, 첫 번째는 제1금융권을 활용하라입니다. 우리가 주변에서 돌아보면 흔히 볼 수 있는 우리은행, 하나은행, 기업은행 같이 이렇게 시중에 많이 노출되어 있는 은행을 1금융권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1금융권의 장점은 대출해주는 비율이 좀 더 높고 금리가 낮아서 이자 부담에 대한 것도 조금 낮죠. 다른 여타 금융권에 비해서. 되도록이면 이 1금융권에서 빌리는 것을 추천드리고, 단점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이렇게 대출을 많이 해주고 금리가 낮다 보니 좀 깐깐하게 서류나 자격 조건에 대해서 심사를 하는 편입니다. 대출을 받는 방법은 직접 창구에 방문하거나 아니면 인터넷이나 핸드폰을 통해서 비대면 대출도 가능하니 그렇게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방법은요, 제2금융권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1금융권과의 차이는 조금 접할 수 있는 빈도가 좀 적다라고 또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단위 농협이나 지방권 은행들 있죠. 광주은행, 부산은행, 대구은행 이렇게 지역에만 한정되어 있는 그런 은행들을 2금융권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예를 들어서 제 연봉이 5천만 원이라고 이제 가정을 해볼게요. 예를 들면 좀 이해하기 편하니까 5천만 원이면 내가 신용대출을 한 1금융권에서 한 5천만 원 정도는 더 받을 수 있습니다. 2금융권으로 가면 아까 1금융권 대출이 조회가 되겠죠. 예. 그렇다 하더라도 조금 더 대출 받을 수 있는 한도가 나오는 편입니다. 하지만 참고로 알아두실 것은 이제 이렇게 순차적으로 올라갈수록 금리는 조금 올라갈 수 있다라는 점을 이해하셔야 되고요. 어쨌든 우리는 지금 당첨되고 계약한 이 아파트가 수천만 원, 많게는 수억 원의 프리미엄이 붙는다고 하면은 지금 당장 발생하는 몇십만 원의 이자는 충분히 감당할 만한 가치가 있죠. 이 금융권에서도 마찬가지로 방문을 통해서 또는 인터넷 어플이나 사이트 접속을 통해 비대면으로도 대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투자금을 좀 늘려갖고 세 번째로 할 수 있는 대출 방법은요, 인터넷 1금융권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요즘 너무나 많이 접해 있는 은행이라 여러분들 잘 아실 텐데요. 카카오뱅크나 K뱅크 이런 곳에서 대출을 조금 더 공격적으로 또 저리에 또 종종 연초나 어떤 이벤트를 자주 개최하는 편이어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1금융권, 2금융권에서 대출 받으시고 이렇게 인터넷 뱅킹을 통해서 신용조회 플러스 내가 받을 수 있는 대출 한도를 다시 한번 조회해 보시면 됩니다. 핸드폰에 K뱅크, 카카오뱅크 앱을 까시고 받을 수 있는 대출 한도가 얼마나 더 될까라고 조회해 보시면 되고요. 네 번째로는 약관 대출이라는 게 있습니다. 약관 대출이라는 것이 생소하실 텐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내가 가입하고 있는 보험이나 또는 내가 가입한 청약 통장 있죠? 이런 걸 담보로 해서 대출을 해주는 겁니다. 보험들은 최소 하나 내지 두 개 정도는 들고 있잖아요. 실손 보험도 많이 들고요. 내가 불입한 금액을 기반으로 대출을 해주는 겁니다. 실제로 저도 2016년에 제가 처음 대출 투자를 할 때 제가 가지고 있었던 돈이 5천만 원이 있었고 처가에 같이 합가를 하면서 5천만 원을 다시 회수해서 처음에 1억이었어요. 그러니까 투자금이 당시에는 적은 돈은 아니었지만 이제 한두 건 투자에 묶이면 추가적인 투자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그 다음으로 선택했던 것 중에 하나가 앞서 말씀드린 신용대출이었고, 그 다음으로 했던 것이 갖고 있던 보험을 담보로, 가지고 있던 청약 통장을 담보로 또 추가 대출을 받았던 것입니다. 이 약관 대출의 장점은 담보가 있기 때문에 대출이 잘 나오는 편이고, 다만 금리는 한 3%에서 4%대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요, 부동산 담보대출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약관 대출과도 유사할 수 있는데, 물론 무주택자 분들이라면 해당이 없을 수 있지만 우리가 이 계약금이라는 것은 1주택자 분에게도 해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이제 담보대출이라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아파트 금액이 예를 들어서 5억인데 대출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내가 이 5억짜리 집을 사는데 대출이 하나도 없이 살고 있으면 어떻게 보면 이걸 매도하면 바로 생기는 돈이 5억인 거죠. 근데 매도를 하게 되면 내가 또 살 공간이 없어지니까 담보를 가지고 이제 현재 적용 가능한 대출 비율을 기반으로 대출을 받는 거죠. 서울이라면 40% 대출이 받으니 5억에 40%면 2억이 될 테고, 비조정 지역이라면 60%가 될 테니 3억이 추가적으로 대출이 될 테고요. 그래서 내가 취득했던 주택이 굉장히 오래전에 취득을 했고 그리고 대출을 이미 또 많이 상환했고, 그러면은 지금 시점에는 상당히 그 감정가, KB 시세가 많이 올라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분명히 추가 대출을 받게 되면 받을 수 있는 폭이 있을 겁니다. 이것은 비단 아파트뿐만 아니라 뭐 상가든 토지든 건물이든 다 해당되는 담보가 있는 것이라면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은행을 통해서 한번 문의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로는요, 이 P2P 대출이라는 게 있습니다. P2P라는 것은 이제 peer to peer라고 해서 개인과 개인 간의 대출을 받는다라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물론 그 중간에 그런 플랫폼 업체가 있어요. 과거에는 뭐 렌딧, 소딧 뭐 이렇게 몇 군데 이제 조금 유명한 업체들이 있어서 그런 곳에서 이제 중개를 해 줬는데, 이것의 장점은 기존에 제가 1번부터 뭐 4번, 5번 이렇게 대출을 받아도 또 그 이상의 추가적인 LTV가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은 금리가 좀 더 높다라는 것입니다. 거의 중금리이기 때문에 한 7%, 8%, 많게는 10%까지. 이런 상품들은 처음에 수수료를 지급합니다. 그러니까 뭐 은행 대출을 받을 때 처음부터 이 대출을 받으니 여기서 은행 대출 수수료를 얼마를 감한다, 이런 개념은 아니잖아요. 그냥 은행 대출 이자가 어떻게 보면 수수료의 일환인데, 이런 P2P 대출은 매달 발생하는 이자 이외에 처음에 그 플랫폼 업체의 수수료를 일부 떼어내고 나서 또 이자가 발생합니다. 그러면은 그 수수료도 이제 이자에 통합을 하게 되면 사실은 발생하는 실질 이율은 상당히 높은 거죠. 또 걱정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거는 약간 대출 받게 되면 신용상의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요? 라고 궁금해 하실 텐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모든 이자가, 대부분의 이자가 뭐 정말 그 사채나 정말 대부업을 이용하지 않는 이상은, 그리고 혹여 그렇게 하더라도 정말 이자를 빨리 갚고 잘 갚고 조기에 상환한다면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이자 그 신용등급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물론 제가 사채나 대부업을 추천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P2P 대출까지는 안전하다고 볼 수 있고, 실제로 저도 이 P2P 대출을 두 군데 이상 <laughs> 받았습니다. 제가 했던 경험담을 근거로 말씀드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도 믿고 진행을 해 보실 수도 있는 거고요. P2P 대출과 관련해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플랫폼이잖아요. 이 플랫폼에서는 투자자를 모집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돈을 빌려주기도 합니다. 이 두 가지 일을 하는 거죠. 만약에 내가 돈을 빌리는 입장이라면 내가 이자만 잘 상환을 하면 사실은 문제가 없는 거예요. 예, 간단하죠. 예, 금리가 높아서 발생하는 이자가 높을 뿐이지. 근데 반대로 생각했을 때 이 플랫폼에서 어떤 투자 상품을 이제 공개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파트 상품을 투자하는데, 공투하는데 유치권이 걸리면 상가 아니면 건물 이런 것들을 공투를 하는데 대출이 안 되니까 단기간에 1년 동안 10억, 20억을 모집한다. 약속하는 수익은 20%다, 15%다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은 돈이 소액이 이제 차곡차곡 모이는 거죠. 쌓여서 잘 상환이 되면, 잘 채권 회수가 돼서 이제 상환이 되면 이제 이자까지도 잘 투자자한테 반환이 될 수 있는데, 그렇지 않는 경우도 종종 있기 때문에 그 방식은 저는 그렇게 추천하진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공투의 일환이고 또 이 플랫폼이라는 전문 그룹이 운영을 하기 때문에 원금 손실은 없지 않겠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 이 부분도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계약금을 모으는 일곱 번째 방법은요, 공동투자입니다. <laughs> 흔히 말해서 공투라고 하죠. 공투는 사실 저는 양날의 검이라고 생각합니다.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당첨만 되면 정말 수억 원의 프리미엄이 붙는 가점이나 특별공급이나 이런 조건이에요. 근데 투자금이 하나도 없어요. 요즘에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저렴하면 저렴할수록 이 계약금이 올라가거나 또는 중도금 대출은 9억까지 되기 때문에 이 9억이 넘어가서 아예 그냥 끝까지 잔압을 해야 하는 경우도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경쟁 우위를 높이기 위해서는 투자금이 기반이 돼야 한다는 건데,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이런 공동투자 멤버를 구하는 경우가 생기죠. 일단 가족 간의 그런 공투라고 하면은 큰 문제는 저는 없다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가족 간에는 장기간 서로 기다려줄 수도 있기 때문에 의견 조율에 충분히 여유를 두고 할 수 있지만, 제3자와의 투자에 있어서는 공투를 한다면 제 개인적으로는 한 1회 경험을 하기 위해서 1회 내지 2회 정도 하거나 아니면은 정말 짧게 exit 하는 걸로, 그러니까 사서 6개월 내지 정말 길어도 1년 안에는 수익 실현을 해서 수익 배분까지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정말로 누가 봐도 수억 원의 차익이 날 수 있는 물건이 있는데 투자금이 없다라고 하면 단기 투자를 통해서 할 수 있지만, 사실은 이 수익이라는 것은 내가 내 손에 쥐기까지 세금을 내고 이 세후 수익을 얻기까지는 사실 상당히 변수가 많습니다. 내가 물건을 사는 그 순간에는 정말 모든 것이 장밋빛이고 내가 만났던 내 투자자들도 다 같이 동기고 전우애가 깊겠지만, 이 상황이라는 것은 계속 바뀌기 마련이거든요. 왜냐하면 어떤 분은 나는 1년 동안 이 투자금 넣어놔도 돼, 그러니까 우리 하자라고 해서 시작했는데 갑자기 상황이 바뀌어서 미안한데 나 이 투자금 빼야 돼, 그러니까 빨리 팔자, 이런 경우도 생기고요. 아니면 정부 정책이 갑자기 아파트를 투자했는데 아파트 규제를 굉장히 세게 해서 급매물이 속속 등장하면 이제 수익이 줄겠죠. 반의 반으로.
그러니까 변수들이 있다라는 거죠. 저 개인적으로는 내가 투자금이 없다 하더라도 경험 쌓는 거 이외에는 공투를 그렇게 추천하지는 않는 편입니다. 어쨌든 그래도 급하면 공동투자를 생각해 볼 수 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여덟 번째, <laughs> 네, 드디어 여덟 번째 나왔네요. 여덟 번째는 거주 자금 최소화입니다. 사실 우리가 깔고 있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대다수의 돈이 아마 내가 살고 있는 그 아파트, 뭐 빌라, 주택, 매매 대금 또는 뭐 전세, 뭐 월세, 보증금으로 아마 묶여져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돈만 잘 회수를 해도 사실 내가 투자할 수 있는 돈이 몇천 단위, 많게는 뭐 몇억 단위도 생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투자라는 것은 사람마다 뭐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에 정답은 없습니다. 정답은 없지만 제가 투자했었던 그 투자의 기조는 젊었을 때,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그리고 아이가 아직 학교에 들어가지, 초등학교에 입학하지 않았을 때 최대한 많이 고생하자. 왜냐하면 나중에는 더 이상 초등학교를 들어가게 되면 이사하기도 힘들고 아무래도 집도 더 넓어져야 되는 상황들이 펼쳐지기 때문에 그렇게 좀 먼저 고생하는 걸 선택했고, 그래서 이제 제가 실제로 결혼하고 나서 원래는 이제 오피스텔에 살았는데 그 오피스텔 보증금을 빼서 처가에 들어갔죠. 회수된 보증금을 가지고 정말 공격적으로 누구보다 열심히 공부하고 투자하고 또 수익 실현하고 그렇게 이제 실력을 쌓아왔습니다. 주변의 분들도 처음에는 거주 안정성이 너무 좋다 보니 이 지역을 떠나기 싫어 하시다가도 그래도 투자금 마련을 위해서 그 집을 뭐 전세 주거나 대출을 받아서 그렇게 투자금을 늘려서 또 투자하시는 모습도 많이 봤습니다. 아파트 청약 당첨 이후 계약금을 마련할 수 있는 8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 이 8가지 방법은 다 어떻게 보면 대출, 즉 빚이죠. 대출을 받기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사고의 틀을 깨트려야 하는 것은 건전한 빚이라는 것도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빚이라고 해서 무조건 안 좋다, 이자가 발생하기 때문에 무조건 무리가 되고 받으면 안 된다는 인식을 갖고 계신 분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하지만 내가 적절하게 빚을 내면 오히려 더 열심히 일을 하고 또 삶에 또 자극을 주고, IMF 때 가장 큰 부자가 된 분들도 이 빚을 내서 그 위기를 기회로 만드신 분들이잖아요. 뉴질랜드 속담에는 겨울이 오기 전에 양털을 깎아라 라는 <laughs> 이야기가 있다고 합니다. 겨울에 미리 털을 깎아놔야 양들이 부지런히 겨울에 뛰어다니고 추위를 견디기 위해서 뛰어다니기 때문에 생존할 수 있다는 거죠. 반대로 털을 깎지 않은 그런 양들은 생존하지 못할 확률이 더 높다라는 결과가 나왔다는 거죠. 적절한 빚은 기회로 삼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한 인식도 깨뜨리시기를 바라면서 빚에 대한 이 계약금 마련에 대한 내용이 잘 흡수되고 또 적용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laughs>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